안녕하세요, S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보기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구독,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활운동하러 왔어요. 뿌잉뿌잉. 바로 엄니가 저렇게 지금 냉장고를 닦고 계세요. 손만 흔들어 주세요. Hi. 네. <laughs> Hi. 노동은 노동일 뿐 운동이 아닙니다. 운동이 운동이에요. 시간을 쪼개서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심하게 말고요. 살짝. 걷기라도. 걷는 운동도 운동이니까 걷기라도 하면 낫죠. 아무래도 운동하는 게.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운동을 하시면 안 하는 게 나아요. 그건 독입니다. 스트레스 받으면서 난 걸어야 돼 하고 좀비처럼 걸으면 그것도 독입니다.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아, 차라리 운동을 안 하시고 좀 덜 먹으시면 됩니다. 덜 먹으면. 이따가 모르겠네요. 제가 랜덤 방송이니까 이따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예.
답변 감사합니다. 아우, 제가 더 감사하죠. 그리고 지금 카톡방을 운영, 카톡방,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실 거 얘기하시고 참고할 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서로 얘기를 하시고 또 일 대일 채팅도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 S맨입니다. 이 톡방은 알림 설정을 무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무음으로 해주시면 편안한 대화방이 될 것입니다. 무음으로. 계속 울리면 또 그렇잖아요. 이게. 그래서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어 뭐야 하고 놀래가지고 나가십니다. 계속 알림이 오니까. 그저 궁금하거나 심심할 때 톡방을 봐주시고 알려야 할 일들이 있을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일 대일 톡을 하셔도 됩니다. 단 서로가 허용하는 건전한 상식의 예의와 신뢰로 당사자분들의 오해가 없기를 바라면서요. 이렇게 제가 공지사항을 올려놨어요. 이 톡방을 운영하는 대신에 제가 한 가지만 항상 얘기하는 게, 원래 저는 이 단체 채팅방이라든지 이런 거를 동호회 활동할 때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끼리끼리가 되고 서로 막 그러고 뭐가 잘못돼가지고 오히려 더 안 좋은 영향을 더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안 했거든요. 동호회 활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안 했어요. 좋은 꼴을 못 봤어요, 솔직히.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단 한 가지. 이제는 저는 리더도 아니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찐편으로서, 동행하는 찐편으로서 개인 채팅 할 수 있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끼리, 끼리끼리 어울릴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너무 안 좋게 보지 마시고, 아, 누가 누구랑 만났다, 누가 누구랑 만났다, 뭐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다 만날 수 있습니까? 다 못 만나요. 그죠? 누구는 빠질 수 있는 거고, 막말로 얘기해서 누구는 소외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시절 인연을 많이 겪었잖아요. 시절 인연을 많이 겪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또 아파하고 슬퍼하면 이게 시행착오가 계속 반복이 되면 안 됩니다. 그죠? 항상, 항상 좋은 말로 내가 강점이 있게끔, 나로 인해서 저 사람들이 행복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좋게 좋게 가시면 되고, 그거를 너무 얽매이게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사람을 얽매이게 하면 이 사람 내 게 아니에요. 내 배우자가 아니잖아요. 그죠? 내 가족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인이고 친구이니까 얽매이지 마시고, 거기에 얽매이지 마시고, 누구는 가까우니까 만날 수 있고 누구는 머니까 못 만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얽매이지 말고, 또 누구는 누구끼리 이렇게 대화할 수 있어요. 나 빼놓고 어, 자기네들끼리 대화해? 아니에요. 친해지는 건 흐름입니다. 끼리끼리는 흐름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전에 제가 동호회 할 때 그랬거든요. 그걸 못 하겠어요. 왜? 우리는 동호회로 만난 거잖아요. 거기에 저는 수장입니다. 동호회 회장이에요.
그런데 끼리끼리 딴 데 가가지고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노래동호회라고 합시다. 노래동호회를 하는데 노래를 부르는데 우리 항상 다 같이 만나서 노래를 불렀는데 얘네들이 더 친해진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근데 딴 데 가가지고 따로 자기네들끼리 노래를 불러요. 거기까진 괜찮아요. 거기까지는. 거기까진 괜찮습니다. 그런데 조용해야죠. 그거를 또 대놓고 광고를 해요. 동호회에다 올려요. 우리 둘이 만나서 지금 여기서 노래 부르고 있어요. 우리 셋이 만나서, 우리 넷이 만나서, 우리 열이 만나서, 우리 이만큼 만나서 여기서 노래 부르고 있어요 하고 동호회에 그걸 올려요. 사진을. 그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 내 세력을 과시하는 거예요. 나 하나회야. 나 하나회, 전두환이 하나회야. 지금 내 세력이 이만큼이야. 니들 까불지 마. 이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히 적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오늘 모임 했나요? 나 몰랐는데, 나 알았으면 나도 나갈 건데, 동호회장이 저도 몰랐어요. 그분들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놀고 올린 거니까. 그럼 그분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요. 동호회장님 오늘 모임 있었어요? 아우 나 진짜 아우, 소외감 드네. 공지도 안 올리고 저렇게 모여도 됩니까? 하고. 그럼 이분 말이 맞잖아요. 그럼 동호회 수장으로서 제가 몇 번을 경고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따로 하지 마라. 노는 건 좋은데 제발 올리지 마라. 아 여기에 왜 굳이 올리냐. 다른 사람 다 알게. 너네들끼리 놀아라. 당신들끼리 놀아. 근데 그게 두 번, 세 번 반복이 되면 아무리 일 등 공신이라도 저는 잘라냈습니다. 그냥. 솔직히 일 등 공신이니까 두세 번 봐주는 거지, 만약에 다른 분이었으면 한 방에 저는 칼입니다. 왜? 동호회 수장은 줏대가 있어야 되고요. 리더예요. 동호회 수장을 우습게 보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가차없이 모가집니다. 왜? 단체를 흔들어 놓기 때문에. 그 미꾸라지 한 명 때문에 단체가 흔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켜나가야 했었어요. 그 자리를 지켜나가야 됐고, 그 줏대를 지켜나가야 됐고, 소외된 분이 하나도 없게끔 저는 그 사람들을 다 포옹했어야 했어요. 근데 한 분, 두 분의 그런 미꾸라지 분들이 예, 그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이분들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 적이 생기는 거예요, 이분들한테. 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우리끼리 지나가다가 만났는데, 그래서 같이 놀았는데, 그 뭘 잘못했다고. 뭘 잘못한 게 아니라 그거를 올리면 안 되잖아요, 다른 분한테. 예, 괜히 자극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제가 이 톡방을 만든 건 이젠 저는 동호회 수장도 아니고 그냥 같은 여러분이랑 똑같은 찐편으로서 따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지나가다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뭐 커피를 마실 수도 있는 거고, 따로 뭐 톡을 할 수도 있고 전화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걸 이제는 뭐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여기는 동호회가 아니니까. 동호회가 아니, 아니에요. 그냥. 그냥 민간인이에요. 우린 다 같이 일반인이에요. 그냥. 그래서 그런 거를 염두하지 마시고, 뭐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흐름입니다. 시절 인연이에요. 내가 좋으면 만나는 거고 내가 싫으면 멀어지는 거예요. 어거지로 그걸 내 사람이라고 막 어떻게 내 사람이에요? 내 사람이라는 건 없습니다. 다 각자의 인공지능, 인성과 인품을 갖고 다 사는 분들이에요. 내 사람이라는 건 없습니다. 어, 이분 지금 내 사람이야, 내 팬이야. 그런 마인드 가지고는 롱 타임을 할 수 없어요. 숏 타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롱 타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과감하게 열었어요. 그래서 당부드리는 거예요. 아, 누구는 누구끼리 만났네, 나 빼놓고 누구 만났네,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왜? 여기 동호회 아니에요. 동호회 아니고 우리 무슨 집단도 아니고 무슨 광신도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친구일 뿐이에요. 함께 동행하는 지인일 뿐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얽매이는 거 너무 싫어해요. 누가 지시하는 것도 너무 싫어해요. 아, 지가 뭔데 나한테 지시를 해요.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엄마예요? 아니잖아요. 우리 선생님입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제 나이가 불혹이 넘어요. 사십이 넘으신 분들은 지시가 아니에요. 부탁인 거지. 플리즈, 플리즈. 부탁인 거지. 그 부탁도 눈치 봐가면서. 왜? 될 부탁이 있고 안 될 부탁이 있어요. 안 될 부탁을 왜 어거지로 해요? 그렇잖아요. 안 될 부탁이라는 거 알잖아요. 근데 그걸 어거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연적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같이, 같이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고 함께 나아가는 사람들인 거예요. 가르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꼰대 소리 듣습니다. 그런 꼰대 같은 부장 같은 그렇게 안 되려면 함께, 함께 그냥 즐겁게 재밌게, 안 될 건 아예 부탁도 하지 말고. 여태까지 사십이 넘게, 사십 이전까지는 내가 이해하겠어요. 내가 이해해 줍니다. 근데 사십이 넘어서도 그러면 방법 없어요. 에이아이가 그렇게 성장했는데 어떻게 해요? 그 인성과 인품이 그렇게 성장했는데 어떻게 해요? 방법 없어요. 그냥 그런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멀어지, 자연스럽게 내가 멀어지려고 안 해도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 나와 같은 인공지능, 인성과 인품을 가진 사람이 자연스럽게 또 많이 생겨요.
단순한 거, 되게 단순한 거. 나 없어도 세상은 돌아갑니다. 제가 나 없으면 뭐 되겠어? 안 볼 거야. 그 사람 없다고 해서 제 인생이 바뀌는 거 하나도 없어요. 제가 없다고 해서 그 사람 인생이 바뀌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흘러가요. 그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세상 가장 큰 복수는 내가 저 사람한테 복수하고 싶다. 관심 끄세요. 무관심. 무관심이 가장 큰 복수입니다. 굳이 싸우고 굳이 막 입으로 하고 굳이 고소를 하고 굳이 뭘 하고 뒷담화 까고 뭐하고 하여튼 별짓을 해봐야 그건 복수가 아닙니다. 무시, 무지하고 무식한 거예요. 그냥 무관심. 왜? 내 인생은 행복해야 하니까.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불행하면 안 되잖아요. 빨리 그 사람 저쪽으로 치우고 좋은 사람 해가지고 항상 그 사람만 보고 웃을 수 있게 스마일. 그죠? 그렇게. 그래서 카톡방을 운영한 거고 조심스럽게 좀 길게 얘기가 됐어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방종하고 <laughs> 빨리 씻어야죠. <laughs> 빨리 씻고 나가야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시죠? 마지막은 마지막은 여러분들 다 해피하게 했으면은 항상 다 해피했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들 내 눈을 바라봐. 여러분들은 해피해질 거야. 해피 힐링. 네, 방종하겠습니다. 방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You like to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